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자, 하이브 주가가 이번 주 들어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자 방송에서 어, 상당 부분 강조했던 부분이 이제 거래량이었죠. 어제 거래량이 이제 팔십만 주를 넘어서면서 추세 전환 가능성을 상당히, 상당히 높이고 있지 않나, 자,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썸네일 제목에 젊은 시세는 속아도 좋다, 좀 생뚱맞은 표현을 썼는데, 하이브라는 기업 자체는 여전히 젊습니다. 어, 젊은 만큼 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유엠지 그룹에서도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높게 평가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아, 특히 이제 비즈니스 확장성이 이제 큰 것만큼 아, 주가 역시도 어, 상당히 기대가 된다. 여전히 이제 바닥권이기 때문에 아, 상당히 또 이제 매력적인 가격대가 아닌가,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정적 신호라는 것은 이제 지난주 목요일날 어, 방송에서도 이제 강조한 것처럼 거래량이 나왔죠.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이제 전환되는데 거래 수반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이제 낙폭과 됐던 기술적 반등 정도로 봐야 되는데, 거래량이 이제 많이 터지면 다다익선이라고 하죠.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 추세 전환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많이 판 거, 많이 판 세력은 그만큼 이제 뭐 전체는 아니겠지만 일단 이제 비관에 의해서 이제 파는 거죠. 부정적으로 앞으로 향후 주가를 이제 부정적으로 보는 집단들이 파는 것이고, 예, 그만큼 또 그 거래만큼 또 사는 집단은 아무래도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긍정적으로 보고 이제 그 주식을 어, 매수하는 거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많이 이루어진 거래량은 뭐 상당 부분 이제 그 좋은 신호로 우리가 뭐 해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시는 화면 이제 그 대신증권 이제 금일자 이제 보고서가 되겠습니다. 보고서 제목이 유엠지와 음반원 글로벌 독점 유통 계약 체결. 자, 유엠지 유니버셜 뮤직 그룹이 되겠죠. 어, 글로벌 삼 대 이제 그 음반사가 있습니다. 유엠지 그룹이 있고, 그다음에 워너 뮤직 그룹이 있고요. 또 이제 소니 뮤직 그룹이 있는데, 뭐 제가 알기로는 이제 유엠지 그룹이 가장 이제 사이즈가 큰 걸로 알고 있죠. 전 세계 이제 음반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독점한다 그러니까 뭐 파괴력이 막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유엠지 계약, 음악, 음원 수익성 개선 및 위버스 플랫폼 글로벌 확장 효과를 기대. 그리고 어, 두 번째는 뉴진스 도쿄돔 팬미팅 개최, 이십오 년 월드 투어 최소 삼십만 모객 가능성 전망, 가능할 전망. 긍정적인 모멘텀 이 분기 실적 발표까지 지속될 전망. 일 분기에 이제 실적이 전반적으로 좀 안 좋았습니다. 자, 일단 이 분기 이후서부터 어, 주가는 이제 이 분기를 향해서, 이 분기 향해서 어, 상당 부분 이제 그 양호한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아, 기술적 완성도도 이제 어느 정도 뭐 상당 부분 갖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이브, 유엠지와 음반원 글로벌 독점 유통 계약 체결. 어제 이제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주가가 역시 강세를 보였던 게, 보였던 이유가 되겠죠. 계약 내용은 이제 크게 세 가지. 어, 첫 번째는 십 년간 하이브에서 출시되는 음반과, 아, 음원 글로벌 시장의 독점 유통. 그러니까 유엠지와 계약 전에 어떤 그 성장 어떤 사이즈가 있, 있을 텐데, 유엠지와 계약을 통해서 사이즈 자체가 이제 사이즈 자체가 상당 부분 이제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이제 하이브 아티스트들의 북미 지역 활동 프로모션, 그리고 이제 마케팅 지원을 한다는 거죠, 유엠지 측에서. 자, 세 번째는 이제 유엠지 아티스트, 유엠지 소속 아티스트들이 위버스에 입점하기 때문에 또 위버스의 또 확장성도 어, 상당히 또 의미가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기대 포인트, 음원 수익성 개선. 해외 음원 매출이 이제 작게는 칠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사 퍼센트 정도 개선될 전망이고, 자, 음원 매출 인식은 유통업체, 유엠지 포함해서 유통업체를 통해 정산받는데 유통수수료 요율이 유리하게 조정이 된다는 뭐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이제 기대 포인트 두 번째는 유엠지, 유엠지 소속 아티스트들이 위버스에 입점을 할 가능성이 이제 상당히 높다고 이제 보면 될 것 같아요. 유엠지는 어, 테일러 스위프트, 그다음 위켄드 등 수많은 글로벌 아티스트들이 소속되어 있는데, 하이브는 이 중에 팬덤 소통, 팬덤 소통이라는 것은 결국 이제 매출 요지이기 때문에 팬들과 이제 소통 니즈가 있는 젊은 층의 아티스트를 중심으로 위버스 쪽으로 이제 입점을 이끌 계획이다. 뭐 그런 내용이, 에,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제조업체라고 보면 제조업체가 이제 제조업체에서 큰 어떤 거래처를 이제 확보했다. 뭐 이런 식으로도 뭐 해석을 해도 뭐 크게 무리가 없죠. 자, 보시는 내용은 이제 지난번에도 소개해드렸던 이제 그 월, 연봉 차트입니다. 연봉 차트. 이천이십 년에 이제 상장이 됐죠. 이천이십 년에 이천, 참고로 이천십구 년도 영업이익이 한 팔천억 정도 수준으로 알고 있어요. 하여튼 이천이십 년에 영업이익이 천사백억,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천구백억, 이천이십이 년 이천삼백칠십억, 아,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 아, 작년이 되겠죠. 이천구백육십억, 그리고 올해는 이제 작게는 삼천이백억에서 <clears throat> 많게는 이제 삼천육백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핵심 포인트는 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하여튼 비티에스 부재에도 불구하고 혹은 이제 코로나라는 그런 어떤 그 세계적인 재앙에도 불구하고, 어, 사상 최대 실적을 이어갔다. 이런 부분이 이제 주가 재평가의 가장 커다란 이제 핵심적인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어, 일단 그 핵심 어떤 그 상승 논리는 첫 번째가 이제 과거에는 그게 사실 어, 그러, 그게 이제 이런 그 엔터주들의 최대 약점이기도 하죠. 특정 아티스트 비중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런데 비티에스 부재에도 불구하고 신예 아티스트들이 대거 또 이제 선방을 해주면서 일단 그 멀티 레이블 체제를 갖췄다. 이게 가장 커다란 강점이 되겠고, 뭐 두 번째는 이제 뭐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위버스의 확장성. 세 번째는 이제 어, 글로벌 진출, 특히 이제 미국 중심의 글로벌 진출이 되겠는데, 캐치아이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풀어갔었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요번에 유엠지와 이제 계약을 체결하면서 이게 결정적인 글로벌 확장성이라는 것이 이제 결정적인 주가의 어떤 성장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여러분께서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저희 회원분들께서, 회원분들도 이제 많이 또 방송을 청취하고 계신데, 뭐 다른 종목은 몰라도 하이브만큼 크게 걱정은 안 하는 것 같아요. 뭐 잠시 후에 우리가 보도록 하겠지만 일 차적으로 이제 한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대가 이제 전고점이 되겠죠. 다소 좀 이제, 어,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는 흔들릴 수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한 삼십만 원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하이브 주가의 어떤 프리미엄이 아니라 그 재평가, 그동안 이제 디스카운트 할인됐던 게 재평가되는 가격의 기준이 제가 이제 삼십만 원 말씀드렸고, 거기서 또 이제 확장성이 또 눈에 띄게 또 많이 양호해진다라면은 삼십만 원을 넘어서 말 그대로 이제 그 주가 프리미엄 시대 역사 최고점이 이제 사십만 원인데 사십만 원대 혹은 그 이상도 우리가 돌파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는 화면은 이제 지금 좌상단이 하이브, 그 하이브가 되어 있고요. 주봉 차트가 되어 있습니다. 하이브, 그 다음에 우상단이 제이와이피, 좌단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우하단이 에스엠이 되겠는데, 최근에 이제 엔터주들이 많이 급락했다가 이제 그 이번 주 들어서면서, 최근 들어서면서 또 이제 많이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하더라도 하이브 같은 경우는 전저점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주가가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 전저점 유지해주고 있다는 것은 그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의 어떤 연장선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면에 이제 제이와이피라든가 와이지라든가 에스엠 같은 경우는 전저점이 다 깨져버렸어요. 전저점이 다 깨져버렸죠. 구월달, 뭐 시월달 전저점이 다 깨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여전히 이제 그 하락 추세의 어떤 그 연장선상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하락 추세 연장선상이기 때문에 지금 오르는 것은 기술적 반등입니다. 하이브는 이제 추세 상승, 길게 보면 이제 여전히 추세 상승의 연장선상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그, 그 시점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하이브는 다른 여타 엔터와는 이제 차별화된 그런 흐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이브가 추구하는 것은 이제 엔터 기업이 아니죠. 엔터 기업이 아니라 지금 아이티 플랫폼 기업입니다. 아이티 플랫폼 기업이고, 거기에 요번에 유엠지가, 유엠지가 이제 뭐, 어, 상당히 이제 결정적인 어떤 그 모멘텀을 제공했죠. 글로벌 확장의 어떤 그 결정적인, 어, 모멘텀을 제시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많이 기대되지 않나. 자, 그래서 이제 어제 거래량, 수요일 거래량이 이제 팔십팔만 주가 이제 터졌는데, 그 거래량의 상당 부분은 굉장히 의미 있는 어떤 그 세력이 개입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이 또 많이 사줬죠. 자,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보시는 화면은 이제 일봉 차트인데, 일봉 차트를 좀 짧게, 예, 작년 시월서부터 현재까지 일봉 차트가 되어 있고, 어, 차트, 봉 차트 아래가 바로 이제 외국인 수급인데, 외국인 수급이 이제 이번 주 들어 특히 이제 이십오일서부터, 이십오일이 월요일입니다. 월요일부터 외국인 수입이, 수급이, 예, 개선되고 있죠. 자, 그 전에는 외국인들이 매, 뭐 조금 조금씩이나 계속해서 순매도 기조였는데, 하여튼 그 월요일부터 외국인들이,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에, 증가하는 그런 모습이고, 기관 같은 경우, 기관 같은 경우 이제 삼월 초까지, 삼월 초에, 에, 기관 수급이 최저입니다. 최저. 삼월 초서부터 해서, 아, 기관 수급이 이제 개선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역시 이십오일, 이번 주 들어서 기관 수급이 급격하게 개선이 되는 모습이죠. 자, 우리가 이제 수급이라는 것은 수급이죠. 매수와 매도. 수급이라는 것은 어, 내재 가치라든가 재료 가치에 선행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무리 뭐 사실 그 실적이 좋고 전망이 밝고 하더라도 어, 매도가, 매도 세력이 매수 세력보다 강하면 주가가 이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재료, 아무리 또 좋은 재료 갖고 있다 하더라도 주가가 어떻습니까? 수급이 안 좋게 되면은 오히려 주가가 빠진 경우가 많죠. 유엠지와의 이제 독점 계약 체결은 그 재료적인 차원에서, 재료적인 차원에서도 굉장히 유리한데, 그런 만큼 주가가 또 대량 거래 수반과 함께 거래가 올라줬죠. 그것은 굉장히 또 우리가, 어, 우리가 이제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뭐 요인이 아닌가, 자, 이렇게 보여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이브는 물론 이제 어떤, 어, 뭐 반도체 섹터라든가 혹은 저피비알 섹터 이런 그 다양한 섹터 간의 역학관계를 또 감안해야 되겠지만, 여하튼 간에 좀 길게 놓고 본다면, 어, 굉장히 좋은 어떤 그 출발을 보이고 있다. 자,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 보시도 일봉 차트를 좀 줄여봤습니다. 십일월서부터 현재까지 일봉 차트가 되겠는데, 왜 제가 말씀드리냐면, 우리 여러분들 그 예전에 그 뭡니까 넷마블 물량이죠. 넷마블 지분을 외국인이 한 삼백만 정도, 어, 자전을 통해서 블록딜 형태로, 블록딜 형태로 해서 받았죠. 그게 이십만 팔천오백 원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 가격대를 넘어섰어요. 그럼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 그 넷마블 지분을 삼백만 주 가까이 받은 외국인 입장에서 지금 이미 그 상당 부분 남아있는 상, 상당 부분 아니더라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런 기조로 봤을 때 현실적으로 하이브 주가가 이십일만 원을 깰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예, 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투자자가 우리가 시세라는 것은 사실 결과적으로 이제 펀더멘탈에 수렴을 하겠죠. 뭐 시장 흐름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에 수렴하기 마련인데요. 에, 그게 이제 기본이지만 실제로 우리가 매일매일 거래되는 상황에서는 매일매일 거래에서는 그 감정의 어떤 싸움입니다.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 간의 어떤 그 감정의 싸움이 되겠는데, 아, 지금 이제, 어, 외국인들의 그 블록딜한 가격대 위에서 주가가 놀고 있다는 것은 매수 세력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떤가 어떤 그 자신감이라든가, 자, 이런 것을 또 이제 새로 확보했다는 것을 의미하죠. 자, 그래서 지금 주가도 양봉이 양, 그 플러스 난 게 지금 오 일째 나는 겁니다. 지금 이제 열두 시 삼십사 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플러스 지금 사천 원 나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가 어떻게 끝날지 모르겠지만 이게 주가가 사 일 혹은 오 일 연속 플러스를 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 어떻게 해석하냐면 힘이 굉장히 좋다. 우리가 이제 그 프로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목요, 어, 수요일 거래가 되겠죠. 팔십팔만 주, 팔십팔만 주가 제가 항상 최소한 추세를 전환시키려면 오십만 주가 넘어서야 된다 그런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다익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팔십팔, 팔십팔만 주 정도라면 어떤 그 그동안 하락 추세에서 어, 상승 추세로 전환시킬 수 있는 굉장히 주고 좋은 어떤 그, 어, 뭐 거래량 수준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간에, 어, 추세 상승 전환의 어떤 그 결정적인 시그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위에 보시면 이제 앞전 고점입니다. 이게 일월달, 일월 십일일 날 그 최, 장중 최고점이 이십육만 천 원이 되겠는데 대략 한 이십오만 원대가 되겠죠. 이십오만 원대에서는 뭐 저항을 할 겁니다. 어떤 그때 저항할 텐데 이십오만 원대에서 매도하는 것은 제가 보기에 의미가 전혀 없어요.
만약에 지금, 지금 어떤 흐름대로 이십오만 원대에 다달하잖아요. 그러면 에, 도, 당연히 돌파 가능성에다 우리가 중심을 둬야 됩니다. 그래서 팔더라도 삼십만 원 정도, 삼십만 원에서도 다 파는 게 아니죠. 삼십만 원에서도 그때 상황 봐야 되겠지만 여하튼 간에 뭐 삼십 퍼센트 팔든 혹은 오십 퍼센트 팔든 그 판 거로 재매수한다는 전제하에서 파는 겁니다. 그 일정 부분에, 일정 부분이라고 할까요? 하여튼 상당 부분의 어떤 그 조정이 예상되기 때문에 삼십만 원에서 우리도 팔 예정입니다. 하여튼, 어, 방송을 들으시는 청취자 여러분께서 그 부분은 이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하튼 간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제 공감하시면 혼자 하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데, 혼자 하는 것보다는 뭐 같이 함께 하는 게, 에, 제가 보기엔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현대투자 브이아이피 회원 모집 관련해서 자, 삼 개월에 백오십만 원 이제 상품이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이제 사월까지만 진행할 예정입니다. 원래는 이제 삼월까지만 하려고 그러는데 좀 더 연기해달라 뭐 그런 분들이 좀 요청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 개월 회원, 삼 개월 백오십만 원 회원은 이제 사월까지만 진행하기로 했고요. 아, 그리고 이제 그 정보 제공 내용은 이제 그 아래 내용과 이제 같고요. 입금하시고 입금자 성함을 보내주시게 되면 상세하게 또 어떻게 회원이 유리, 어, 그 어떻게 이제 회원 관리가 이루어지는지 뭐 상세하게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고생하시기 바라고 저는 또 다음 방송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